안녕하십니까, 김영익입니다. 저는 지난 25년 동안 주로 증권사 리서치센터에서 이코노미스트로 역할을 했습니다. 각종 언론에서 여러 번 베스트 애널리스트로 선정되기는 했습니다만 이미 지난 일이고요. 현재는 서강대학원에서 학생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경험을 바탕으로 그리고 앞으로 더 분석해 가지고 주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보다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말 월초가 되면 여러 가지 경제지표들이 발표가 되는데요. 이를 보고 우리가 경기를 판단하게 되는데 오늘은 그 경제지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산업활동 동향입니다. 매월 말에 지난달 걸 발표하는데요. 여기 보면은 우리 기업들이 지난달에 생산을 얼마나 했고 물건을 얼마나 팔았고 또 소비는 얼마나 했고 투자는 얼마나 했고 이런 거를 데이터를 제공해 줍니다. 이와 더불어서 통계청 산업활동 보면은 경기 종합지수라는 게 나오는데요. 현재의 경기 상태를 나타내는 동행지수, 앞으로 경기를 예고하는 선행지수 이런 걸 작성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한국은행에서 국내 총생산이라는 걸 발표하는데 쉽게 말해서 올해 우리 경제가 몇 퍼센트 성장했다 이런 데이터를 또 분기별로 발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매월 초에 우리나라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수출입 동향을 발표하죠. 지난달에 우리 기업들이 얼마나 수출했고 수입했는가, 무역 수지는 얼마인가, 국가별로 품목별로는 어디로 수출이 수입이 되고 있는가 이런 데이터를 보고 저희가 경기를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심리지수를 한국은행 전경련에서 발표하게 됩니다. 소비자들이 체감적으로 느끼는 경기는 어떤지, 그 다음에 기업이 느끼는 경기는 어떤지 이런 걸 보게 됩니다. 이걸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면서 최근의 경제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통계청에서 산업활동 동향을 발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최근에 기업 산업활동 동향 보면은 생산이 소폭 증가에 그치는 등 별로 경기는 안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산업활동 동향에서 가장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게 동행지수입니다. 동행지수라는 것은 현재의 경기 상태를 나타내는 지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사이클을 뽑아내 가지고 동행지수 순환 변동치라는 것을 발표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지표를 보고 현재 경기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걸 판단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그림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게 올라가면 아, 경기가 좋아지고 있구나, 이게 떨어지면은 경기가 나빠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첫 시간이라 장기 추이를 그려놨습니다만은 우리나라 동행지 순환 변동치를 보면 2013년 5월을 저점으로 비교적 올 연초까지는 빠르게 올라왔었습니다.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죠. 그런데 3월 이후로 정체됐고 최근 3개월 동안 100 약간 주변 수준에서 거의 정체 상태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회복되다가 지금 정체 상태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문제는 현재의 경기는 금융시장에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금리, 환율, 주가 이런 거시 경제지표는 미래의 경제 상황을 반영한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미래의 경기 상황이 어떤가, 이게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미래의 경기를 보기 위해서 또 통계청에서 앞으로 경기 선행지수를 작성해서 발표하게 됩니다. 이 선행지수는 보통 5개월에서 8개월 후 사이까지 앞으로 경기가 어떻게 되는가를 보여주기 위한 그래프인데요. 그러면 지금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라고 빨간 선으로 나와 있습니다만은 작년에 증가했고 실제로 작년에 경제성장이 올라왔습니다. 최근에 주춤거리고 있는데요. 근데 이 선행지수마저 금융시장을 예측하는데 금융 변수들이 선행하기 때문에 크게 도움을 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행지수에 여러 가지 지표가 들어갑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장단기 금리차거든요. 장단기 금리차로 선행지수가 어떻게 되고 앞으로 경기가 어떻게 될 걸 전망하는데요. 장단기 금리차가 벌어졌다는 것, 장기 금리가 올랐다는 것은 앞으로 경기가 좋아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금리에는 앞으로 경제 성장률이 어떻게 될 것이다, 물가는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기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앞으로 경제도 좋아지고 물가도 올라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장기 금리가 단기 금리보다 올라가면 앞으로 경제가 좋아진다는 것인데요. 최근 보면은 장기 금리가 떨어지면서 장단기 금리차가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로 미뤄볼 때 경기를 예측하는 선행지수가 앞으로 몇 개월 더 떨어지고 경기도 더 둔화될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제 경제 심리지수를 발표하는데요. 우선 한국은행에서 가계 소비자 심리지수를 가계한테 물어가지고 작성합니다. 그림에 빨간 선으로 나타나 있는데요. 가계 소비 심리는 최근에 다소 개선된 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100 기준에 해가지고 100 이상이면은 소비자들이 과거 평균보다 현재 경기가 좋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지난 8월에 107로 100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요즘 여러분들의 신문 보시고 방송 들으면 소비 안 되고 참 경제 어렵다 그러는데 소비자 심리 지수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좋게 나오거든요. 왜 그럴까 제가 한번 생각해 봤더니 가계가 더 이상 경기가 나쁘지는 않겠지, 이런 기대 심리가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떻든 소비 심리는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업 심리 보면은 상당히 나쁩니다. 우선 전경련에서 기업 실사지수, 흔히들 BSI라고 그러는데요. 이거는 100 이하입니다. 전경련에서 600대 대기업들한테 앞으로 경기가 좋을 것 같냐 나쁠 것 같냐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100 이상이면은 좋다고 보는 기업이 나쁘다고 보는 기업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최근 9월 조사에 해보니까 93으로 100을 훨씬 밑돌고 있거든요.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은 앞으로 경기를 좋게 보는 기업보다는 나쁘게 보는 기업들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 기업 실사지수를 전경련뿐만 아니라 한국은행에서 작성하죠. 그런데 한국은행 작성하는 기업 실사지수 보면은 제조업 중심으로 크게 하락했습니다. 비제조업 서비스는 약간 개선됐습니다만은 제조업 경기 중심으로 기업들의 경기가 아주 나쁘다고 대답하고요. 근데 여러분 앞서 그 전경련 BSI는 100 이하도 93 정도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은행 BSI는 거의 70 안팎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나쁘다고 대답하는데 전경련보다 한국은행 BSI가 훨씬 더 밑에 있거든요. 이거는 조사 대상 기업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 2,300개 정도 기업을 조사하는데요. 전경련은 600개 기업이죠. 그래서 한국은행 BSI가 훨씬 더 밑에 있다는 것은 대기업보다도 중소기업 경기가 더 어렵다는 겁니다. 어떻든 지금 가계는 경기가 다소 개선되고 있다고 대답하고 있는데요. 기업은 경기가 더 나쁘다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느 걸 더 믿어야 될까요? 누가 경기를 더 잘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보기 위해서 한국은행에서 경제 심리지수를 작성하는데요. 앞서 살펴본 소비자 심리지수의 가중치를 25, 기업 심리지수의 가중치를 75가 들어가게 됩니다. 기업들이 경기를 아무래도 더 잘 알겠죠. 근데 경제 심리지수를 보면은 이것도 작년에 올라가다 올해 들어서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주로 기업들이 경기가 나빠진다고 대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산업활동 동향이나 기업이나 가계 심리지수 보면은 작년에 경기가 조금 개선되다가 올해 경기가 다시 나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선행지수를 보면은 앞으로도 몇 개월 동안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올 하반기도 그렇게 경제가 좋은 상태는 아니다. 그냥 조금씩 성장하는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걸 반영해 가지고 최근에 주가도 참 답답한 흐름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해 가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주가 보면은 최근에 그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물론 하반기 주가는 상반기보다는 좋습니다. 상반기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평균이 1970 정도 됐는데요. 하반기는 제가 예상하기는 한 2090 안팎일 것 같습니다. 상반기보다는 100포인트 정도 높은 수준인데, 근데 여기서 추세적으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은 좀 낮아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추석입니다만은 추석이 가까워지면서 여러분이 신문을 보시면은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추석 때 주식을 가지고 가야 되느냐, 아니면 팔고 가야 되느냐, 또 혹은 기다렸다 주식을 사야 되느냐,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전문가들 답이 나올 텐데요. 저한테 여러분들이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추석 전에 주식 비중을 조금 줄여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추석 이후에는 미국 등 금융시장이 상당히 불안해지면서 주가가 다소간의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이후에 주식을 느긋하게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주요 경제지표를 좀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9월 4일 날 2분기 국민소득이 발표됩니다. 이거는 금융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미 속보치가 발표가 됐거든요. 우리나라 경제성장률 1분기에 0.9% 전분기비입니다. 2분기에 0.6% 성장했는데요. 그거를 잠정치로 다시 한번 발표하게 됩니다. 2분기 경제성장 0.6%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지표보다는 이번 주에 미국 지표를 좀 관심 있게 가져야 되는데요. 내일 새벽에 미국에서 ISM 제조업 지수를 발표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아까 BSI 기업 실사 지수를 발표했습니다만은 그런 거하고 거의 비슷한 지표죠. 근데 우리나라는 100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100보다 넘으면은 좋다는 기업이 나쁘다는 기업보다 많다는 의미고, 100이 하면은 거꾸로 나쁘다는 기업이 많다는 의미인데요. ISM 제조업 지수는 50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 전망치를 보니까 이번 8월 달 ISM 제조업 지수가 57 정도로 전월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7이니까 어떻든 미국 제조업 경기는 확장 국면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지표가 이번 주 금요일 날 미국 시간입니다만 우리 시간으로는 토요일 날 새벽에 알려지게 됩니다만 미국의 8월 고용 동향이죠. 여기에 따라 가지고 미국의 금융정책 방향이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8월 고용 동향 이 지표는 관심 있게 쳐다보고 분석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미국 고용 동향을 보면요. 미국 고용은 참 탄력적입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미국 일자리가 무려 871만 개 감소했어요. 그 이후로 재정 통화정책 등으로 경기를 부양하면서 경기가 어느 정도 회복됐죠. 그래서 그 이후로 최근까지 보면은 일자리가 약 953만 개, 잃어버린 일자리 다 찾고 7% 정도 더 찾았습니다. 근데 일자리 내용을 보면요. 주로 서비스업에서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서비스업에서 일자리가 잃어버린 일자리보다 한 80% 더 증가했고요. 근데 제조업에서는 사실 고용 창출이 굉장히 어렵죠. 미국도 이만큼 일자리가 증가했습니다만은 미국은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잃어버린 일자리에 겨우 30% 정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앞으로 제조업 공장에서는 사람 한 사람하고 개 한 마리만 있으면 된다, 이런 이야기인데 왜 사람이 필요하느냐? 개 밥 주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것이죠. 개는 자기 밥 주는 주인이 혹시라도 졸다가 기계에 다치지 않을까, 그래서 개가 필요하다는데요. 앞으로 기계, 나아가서 로봇가 일을 다 해준다는 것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투자한 기업 보면은 공장에 가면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사람들은 주로 연구하는데, 개발하는데 그쪽에 주로 있죠. 근데 제조업에서 고용 창출을 얼마나 하겠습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고용 창출률 70% 고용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제조업보다는 미국처럼 서비스업에서 창출해야 되는데 그 정도 창출해 줄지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어떻든 이번 주 8월 미국 고용 동향이 발표되는데요. 그동안 미국 일자리가 월 평균 한 17만 3천 개 정도 증가했는데요. 이번에 전문가들 보면은 8월 달에 고용이 20만 8천 개 정도 증가할 것이다. 이것보다 더 증가하면은 금리 인상 기대가 또 나올 거고요. 이것보다 더 낮으면은 또 금리를 못 올릴 것이다. 이런 기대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 가지고 주식시장도 아주 민감하게 반응할 것 같습니다. 미국 실업률도 한때 10%까지 올라갔다 6.2%까지 떨어졌는데요. 근데 아직도 미국이 금리를 저는 인상할 단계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회복되고 있는 미국 경제마저 디플레이션 압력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림에 잠재 GDP라고 나오는데요. 이거는 미국 경제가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능력, 이거를 잠재 GDP라고 그러죠. 파란 선으로 실제 GDP가 나옵니다만은 이거는 미국 경제의 현재 GDP 성장 경로입니다. 2008년 미국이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소비 투자 안 되면서 실제 GDP가 잠재 GDP 훨씬 밑으로 떨어졌거든요. 지금도 이거를 아웃풋 갭이라고 그러는데 4% 정도 미국 경제 디플레 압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그동안 금리를 0%로 인하했고 사실 양적 완화를 통해 가지고 3조 달러 이상의 엄청난 돈을 풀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물가가 안정된 것은 이런 디플레 압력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아마 미국이 금리를 인상할 시점은 이 디플레 갭, 아웃풋 갭이 상당히 좁아졌을 때일 것 같습니다. 그거는 제가 연구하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최소한 내년 상반기까지는 미국이 금리 인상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지금 최근 미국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오르고 있죠. 근데 최근에 여러 전문가들이 미국 주가가 거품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IFS 사이트 들어가면 제가 미국 주가 거품인가 이런 걸 분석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만은 한번 참조로 읽어보시고요. 제가 다음 주에 미국 주가가 어느 정도 거품이 생겼고 그게 언제쯤 붕괴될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앞으로 저는 더 열심히 공부해서 애널리스트 때보다 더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를 제공해주고 여러분이 경제나 금융시장을 판단하는 데 조금이나 도움을 드리고 혹시라도 재테크하는 데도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